인간 세상으로 나왔다.
인간 세상에 왔지만 마법도 못 쓰고 배도 고프고.
쥬쥬, 이 다이어리로 마법을 쓸 수 있다.
정말?
하지만 조심해야 하는 일이라 하루에 세 번밖에. 어?
어?
응.
도둑이야!
안 돼!
치링치링 치리링 시크릿 쥬쥬! 모든 것들이여 멈춰라!
어, 제법이구나, 쥬쥬. 모든 걸 멈추게 해서 상황을 해결하다니. 하지만 마법이 통하는 범위는 넓지 않으니까 어서.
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지 뭐야.
그렇다. 어서 도둑을.
어? 자, 음, 아, 아,
쥬쥬!
아, 아, 알았어.
그게 아니라 도둑을 잡아야지.
내가 왜? 도둑은 경찰이 잡는 거 아니야?
그런 하찮은 일에 마법을 쓰면 다이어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.
자, 다시 친구 찾으러 출발!
어, 어, 어? 어, 내 샌드위치 어디 갔지?
응? 치링치링 치리링 시크릿 쥬쥬!